사랑의 하나님, 그 진짜 마음을 들여다봅니다. 씨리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최호 목사입니다. 엘피판이 돌아가고 따뜻한 음색의 음악이 들려옵니다. 가끔 먼지가 튀는 소리도 멋들어지게 음악 속에 녹아듭니다. 빠르고 편리한 디지털 시대가 깊어질수록 느리고 불편한 아날로그 시장도 함께 커지고 있는데요. 백삼십구 번째 씨리얼입니다. 이천 년 전 아날로그 시대였던 바로 바울이 손편지를 쓰던 그때로 함께 여행을 떠나봅시다. 함께 역사를 이천 년만 거슬러 올라가 봅시다. 아, 로마로 갑시다. 높은 담벼락에 둘러싸인 칙칙하고 비좁은 방으로 바닥에 앉아있는 한 남자가 보입니다. 약간 나이가 들었고 어깨는 굽었으며 머리카락은 듬성듬성 빠져 있습니다. 손과 발에는 쇠스랑이 채워져 있습니다. 그는 다름 아닌 사도 바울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의지에만 묶여있던 바울이 지금은 쇠스랑에 묶여 있습니다. 로마의 관공서에 딸려있는 지저분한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가만히 들여다보니 뭔가를 쓰고 있는 듯 싶습니다. 필시 하나님께 불평하는 편지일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보나마나 불만이 가득할 것입니다. 하긴 그에게는 원망과 불평의 이유가 충분합니다. 그러나 그는 그러지 않습니다. 대신 이천 년이나 지난 지금까지도 기쁨에 관한 최고의 논문으로 인정받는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불평과 불만거리로 가득하다면 잠시 짬을 내서 바울의 기쁨의 편지를 읽어보세요. 그리고 우리도 연필을 들고 빈 종이에 기쁨의 편지를 써봅시다. 금세 우리의 마음은 주님 안에서 기쁨으로 가득할 것입니다.